이럴 수가 묻지마 관광버스에서 안사돈을 만나다니 세상 참 좁구나 느꼈고 안사돈이 날 알아보기 전에 이 버스에서 내리고 싶었지만 어느덧 안사돈과 난 흔들리는 버스 안에서 파트너가 되고 말았다. 거짓말처럼 믿을 수 없는 이 이야기는 불과 몇 달 전에 내가 직접 겪은 사실이다. 많이 들어는 봤지만 묻지마 관광을 가보고 싶다는 생각을 하지 않았다. 왜냐면 지금 내 삶이 굳이 그런 곳을 가지 않아도 행복하고 재밌다고 생각해서였는데 나와 다르게 동창들은 그러지 않나 보다. 언제나 매번 묻지마 관광 한번 조인해 본다고 입이 닳도록 말을 했지만 난 그 말을 흘려 보낸 적이 많았고 설사 날짜를 잡고서 떠난다고 말해도 나는 거부할 것이라고 다짐했다. 그러던 어느 날 동창 친구들이 하는 말이 이번에는 상대도 우리처럼 동창회에서 나가는 것이고 왕년에 엑스엑스여고 출신들이니 참하고 예쁜 아줌마들이 많지 않겠냐며 모두들 들떠있는 눈치였다. 그도 그럴 것이 내가 고등학교를 다닐 때만 해도 엑스엑스여고를 다니는 여학생들은 거의 다가 참하고 예뻤으니 말이다. 아무튼 동창 친구들이 날짜를 잡았으니 재미삼아 나보고도 한번 가보자고 했고 한 번쯤은 괜찮을 것이라는 생각에 나도 동창들을 따라서 묻지마 관광을 한번 떠나보기로 했다. 이른 아침 아내는 나보고 어딜 가냐고 한다. 그래서 보면 모르겠냐고 하며 등산 간다고 하면서 등산복을 맞춰 입고 나가려고 하니 아내는 나에게 평상시에는 산 근처도 잘 안 가면서 웬일이냐며 해가 서쪽으로 뜨겠다고 하길래 동창들과 함께하는 등산이라고 하니까 아내가 갑자기 나에게 의심의 눈초리로 쳐다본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당신 설마 묻지마 관광버스 같은 거 타는 거 아니냐고 하길래 순간 뜨끔한 마음에 심장이 멎는 기분이었지만 난 다행히 아내에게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지 말라며 멀리 떠나는 등산이라 서 모 늦게나 집에 도착할 거라고 하니까 아내는 입이 삐죽 나오며 알았다고 한다. 주말이라서 함께 시간을 보내고 싶었던 아내였기에 내가 이번 주말은 동창들과 보내는 게 못내 아쉬워나 보다. 내 나이 육십삼 살 두 딸의 아버지였던 나는 어느덧 두 딸아이 모두 다 시집 보내고 이렇게 아내와 함께 살고 있다. 전문 직종의 일을 하고 있는 나는 내 나이 또래 아버지들이 정년퇴직을 할 때도 이 나이 이때껏 아직도 일을 하며 주말이면 아내와 함께 시간을 보내곤 했는데 이번 주말은 앞서 말했듯이 동창 친구들과 함께 떠나는 묻지마 관광이다. 어느덧 약속 장소로 이동했고 저 멀리 동창 친구들이 보이기 시작한다. 난 친구들이 있는 쪽으로 가보니 거기엔 관광버스 한 대가 출발을 대기하고 있었다. 그렇게 친구들과 버스에 올라타니까 우리들 중에서 리더십이 많은 정식이가 한마디 한다. 모두들 초짜 티내지 말고 옆자리 하나씩 비워두라고 하길래 난 짐작이 갔다.
옆자리에 파트너가 앉는 거구나 하고 말이다. 그런데 버스는 아줌마들을 태우지도 않고 그냥 출발하길래 난 다른 동창에게 아줌마들은 언제 타냐고 하니까 여기서 조금만 가면 아줌마들이 탈 것이라고 한다. 그렇게 십오 분 정도를 달리니 등산복을 갖춰 입은 아줌마들이 있었고 그 아줌마 무리들이 우르르 관광버스 안에 오르기 시작한다. 다들 선캡을 쓰고 모자를 써서 얼굴이 잘 보이지 않지만 대략 우리들보다 다섯 살 정도 어려 보이는 느낌이다. 그러니 한 오십 대 후반쯤으로 보인다. 아줌마 무리들 중에서 여자 리더로 보이는 한 명이 아줌마들에게 아무데나 앉도 싶은데 앉으라고 말을 하니 아줌마들은 버스에 오르면서도 마음에 드는 남자들을 찾기 위해서 남자들을 한 번씩 슥 보길래 난 그 모습이 여간 민망해서 고개를 숙이고 있었다. 그렇게 아줌마들은 자리자리마다 앉기 시작했고 고개를 숙이고 있던 내 옆자리에도 어느덧 아줌마 한 명이 앉았다. 나는 힐끔 그 아줌마를 쳐다보니 등산모자를 푹 눌러쓰고 있어서 얼굴이 자세히 보이지 않지만 참 곱게 느껴졌다. 하지만 이 아줌마도 나랑 함께 있는 게 이내 쑥스러운지 자꾸 몸을 내 몸 반대쪽인 바깥쪽으로 틀어서 앉아있다. 행여나 내가 싫어서 저렇게 앉아 싶었지만 보니까 쑥스러워서 그런 것 같았다. 어느덧 사회자가 된 리더십 많은 정식이가 앞에 나섰고 아줌마 팀에서도 질세라 아까 버스에 오를 때 리더십을 보였던 한 아줌마가 버스 앞 정식이 옆에 서 있다. 그러면서 그들은 마이크를 번갈아가며 잡더니 재밌고 즐거운 시간들 보내자고 말을 한다. 우리 모두는 박수를 쳤고 드디어 신나는 뽕짝 음악이 나오고 술판이 벌어지기 일보 직전이다. 갑자기 버스 안 커튼을 완벽히 쳐달라는 말에 우리 모두는 커튼을 치기 시작했는데 그 순간이라도 내 옆자리 파트너 아줌마 얼굴을 자세히 보고 싶었지만 몸을 비틀고 있고 등산 모자를 푹 눌러쓰고 있어서 자세히 볼 수가 없다. 그때였다. 사회를 보고 있던 동창 친구 정식이가 버스기사에게 실내등 좀 꺼달라고 부탁하니 실내등이 꺼졌고 그때 갑자기 흐릿한 날씨에 벼락이 와라락 치기 시작한다. 오늘 일기예보에 소나기가 온다고는 했지만 서울에서 벗어나 이렇게 시골로 깊숙이 더 들어가니 어느덧 날씨는 어두컴컴한 비오는 날씨가 되어버렸다. 벼락소리가 갑자기 들리자 앞에서는 아줌마 몇 명이 무섭다며 벌써 자신의 파트너를 안아버린다. 그런데 내 옆 파트너 아줌마는 아직도 그대로다. 정식이는 지금부터 본격적인 게임을 진행하겠다면서 모두들 술을 그냥 마시면 재미없지 않냐고 하며 마주보고 러브샷을 하라고 하길래 나는 뻘쭘이 있으니 이 아줌마도 내가 말 걸어 줄 때까지 뻘쭘해 하는 것이다.
안 되겠다 생각하여 나는 조심스럽게 옆자리에 앉은 아줌마에게 함께 술 한잔 할까요? 라고 말을 걸으니 그 아줌마가 기다렸다는 듯이 몸을 내 쪽으로 틀며 네 하고 말을 하길래 그제서야 우리들은 서로를 마주보게 되었는데 순간 신나게 놀던 버스 안에서 비명소리가 터지고 말았다. 바로 그 비명소리는 나와 내 파트너가 내는 소리였고 우리들은 서로 마주보고 까무라칠 뻔했다. 이유는 바로 내 큰파라이의 안사돈이었기 때문이다. 안사돈이 과부인 건 알았지만 이런 묻지마 관광버스에서 만날 줄은 꿈에도 생각 못했다. 우리는 서로를 보고 한동안 어른 듯 하다가 이내 벌써 서로를 알아챘음에도 불구하고 낯부끄러웠는지 우리는 서로 손으로 눈을 가리며 고개를 돌렸다. 그러자 아무것도 모르는 정식이가 우리 쪽으로 오더니 왜 그러냐고 묻는 거다. 난 이 상황에서 옆 파트너가 사돈이라고 말할 수가 없었다. 그러면 너무나 창피한 건 물론이고 우리 집안이 완전히 콩가루 집안이라고 생각할까봐 그게 겁이 났다. 정식이가 나에게 대체 왜 그렇게 비명을 지르냐고 말하자 난 무슨 말을 할까 고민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안사돈이 대뜸 하는 말이 너무 커서 놀랐네요 라고 하는 것이다. 그러자 버스 안은 금세 웃음바다가 되었고 벌써 진도가 그렇게 나간 거냐고 묻자 난 정식이에게 그게 아니라 떡을 입안에 넣어줬는데 그 떡이 너무 커서 씹기 어렵자 비명을 지른 거라고 애둘러 말을 했다. 그러자 정식이는 벌써 서로 떡 먹여주는 사이가 됐냐며 버스 안 사람들에게 모두 이 팀에게 박수를 쳐달라고 했고 뒤이어 버스 안 사람들은 우리들에게 시선을 고정한 채 박수를 쳐대기 시작한다. 다시 버스 안은 신나는 뽕짝과 함께 노래하고 춤추고 술 마시고 신나게 달리는 관광버스가 됐는데 나와 안사돈은 영 불편하기만 하다. 난 조심스레 안사돈에게 여기 웬일이시냐고 물어보니 안사돈이 하는 말이 그러는 사돈은 여기 웬일이냐고 하는 거다. 난 모두가 정신없이 놀고 있을 때 안사돈과 말을 이어나갔다. 난 동창들 때문에 억지로 나온 거라고 하니까 안사돈도 이에 질세라 자기 또한 동창들 때문에 억지로 나온 거란다. 그러면서 이 일은 우리끼리만 아는 비밀로 하자고 하는데 나 역시도 그렇게 하고 싶다고 했다. 그러면서 안사돈은 영 불편하니까 파트너를 바꿔야겠다고 해서 나도 마찬가지라며 친구에게 말해서 파트너를 바꿔달라고 말하겠다고 하면서 난 정식이를 불렀다. 정식이에게 조심스레 파트너를 바꾸고 싶은데 가능하냐고 하자 정식이는 왜 그러냐며 내 옆에 파트너인 안사돈을 힐끔 쳐다보며 이렇게 미인을 놔두고 왜 파트너를 바꾸냐고 하는 것이다.
그러면서 갑자기 마이크에 대고 여기 자신의 파트너가 마음에 안 드시는 분 손 좀 들어보라고 하자 모두가 손을 들긴커녕 아주 재밌게 노는 거다. 우리 둘은 그렇게 해서 마냥 불편한 파트너가 되었다. 그렇게 노래 부르고 술 마시고 춤추며 놀다가 이제는 좀 더 강한 장난을 치기 시작하는데 여자 파트너는 떡을 반만 입에 물고 남자 파트너가 떡을 반만 물고 있는 여자 파트너의 떡을 가까이 가서 떼어 먹으라 는 것이었다. 모두들 난리가 났다. 서로 떡을 떼어 먹다가 급기야 뽀뽀도 하게 됐고 별의별 상황들이 연출되는 걸 나와 안사돈은 지켜보고 있었는데 그때 정식이와 여자팀 리더가 우리에게로 오더니 여긴 왜 아직도 게임을 안 하냐고 하길래 나는 정식이에게 무언의 싫다는 의사표현을 했지만 들어주지 않았고 안사돈도 여자팀 리더에게 싫다는 의사표현을 했지만 그 여자팀 리더는 되레 안사돈에게 하는 말이 너에게 딱 맞는 남자 아니냐며 정말 너가 좋아하는 스타일 같다고 말하는 거다. 그러자 안사돈 얼굴이 더욱더 붉어졌다. 그러면서 갑자기 마이크에 대고 정식이는 여기 좀 보라며 이 팀은 아직 시작도 안 했다고 하니까 버스 안 사람들의 시선은 일제히 우리 쪽을 향했고 모두가 뽀뽀해 뽀뽀해를 외치기 시작하여 하는 수 없이 안사 돈은 인상을 찌푸리며 떡을 반만 입에 물었다. 그러자 나도 하는 수 없이 인상을 찌푸리며 안사돈에게 조금씩 조금씩 다가가 떡을 조금만 떼어 먹는다는 게 그만 그 모습을 지켜본 버스 안 사람들은 웃고 난리가 났다. 나도 어찌할 줄 몰랐고 안사돈도 창피한지 얼굴이 붉어졌다. 그렇게 모든 일정이 끝나고 버스에서 내려 우리들은 뒤도 돌아보지 않고 집으로 돌아왔다. 그쪽에서도 아무 말 없는 거 보니 나도 입 꽉 다물고 있어야겠다. 애들이 이 사실을 알면 큰일 날 테니 말이다.